쟤네끼리 싸우죠, 쟤네끼리.
쟤네 길이요?
네. 안 붙어도 돼요, 일단. 한 놈이 뒤에서 봐주고 있거든요, 저쪽에서.
크스한테 기대당해.
저 길 건너. 주황ping에서.
네네. 저 맞았어요.
한 놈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주황ping. 우리 바로 옆집이요.
네. 치료템 좀 드릴까요?
일단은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 하나 건넌다.
여긴 컷. 건넜어요?
네, 아, 씨, 저 완전 딸핀데, 씨.
괜찮, 괜찮. 바로 앞에 일단 하나 더.
아니다. 아, 천천히. 수류탄 깐다. 오케이, 살았다. 붙는 거 조심. 우측에도 아까 딸피 만든 거 하나 있어요. 240. 다른 팀인 것 같죠? 애들은?
네, 딴 팀이에요, 딴 팀.
아, 애들 너무 분포돼 있어. 싸운다.
뒤에는 컷. 저희 앞쪽에 있어요, 지금.
네.
이쪽 붙을게요, 이쪽으로.
네. 저도 같이 붙을게요.
하나 더. 컷, 컷, 다 컷, 다 컷.
와, 나이스, 나이스.
그냥 견착도 안 하고 그냥 막 싸지켰어요.
다 잡으시네. <laughs>
<laughs>
아, 나이스. 다 잡으셨어요, 혼자.